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주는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은 바로 진으로 showdown 듀오 한번 돌려볼 거예요. 이 앵그리 로보 큰형님 나오는 모드인데 제가 보스에 쫓기고 있는 애들 다 땡겨서 한번 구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 막 이런 <laughs> 소리를 내는데 똑같죠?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저 이게 로보럼블 모드라서 이 로봇 형님이 나와요. 하지만 듀오 입장에서는 그다지 무섭지가 않습니다. 이게 솔랭할 때는 되게 무서운데 둘이서 하면은 여차하면 잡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형님 그다지 무섭지 않아요. 우리 형님 오른쪽 아래에서 뛰고 있는데 네, 오늘은 큐브 셔틀일 뿐입니다. 별로 무섭지 않습니다. 둘이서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저 큐브 세 개, 파워큐브 세 개 셔틀일 뿐. 자, 저기 나왔다. 쟤 쫓기고 있네. 아이고, 한 마리 가시고. 자, 이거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 어딜 이 자식아, 또 어딜 가, 어딜 도망가, 어? 레온 끌려오면서 아주 어리둥절하죠? <laughs> 벽까지 막 부서지면서 끌려오는데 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 자자, 사려주면서 다시. 아, 저 팸이, 어? 큐브 덮는 게 겁도 없이. 어, 일로 와봐. 도대체 지는 뭐라고 하는 걸까요? 자, 때려주면서. 자, 로봇 형님 와도 이제 우리가 파워큐브가 많기 때문에 우리 쪽으로 와주면 좋은데 잡을 수 있거든요. 나 궁극기 있으니까. 자, 브루가 내가 살려줄게. 아, 아야, 잠시만. 부, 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예상하지 못하게 지금 불이 끌려왔는데 불이 사라졌어요. 오면서 레온한테 다 맞아버려서 바로 죽어버렸죠? 어, 안돼 안돼 안돼. 잠시만. 괜찮아, 내가 열다섯 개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팀 레온이 없어도 이 대 일로도 해도 이길 것 같은데? 그건 아닌가? 일로와봐, 일로와봐. 어, 궁게이지 채워주고. 이거 불 땡겨도 제가 그냥 잡습니다. 톡, 톡. 야, 한 대 쳤는데 삼천오백 실화야. 톡, 톡. 바로 잡아버리고. 어딜 탐내, 내 거거든. 야, 이십 개. 이십 개면은 그냥 보이는 적 아무나 끌어도 돼요. 자, 일단 잘 가고. 아, 빨리 빨리 빨리. 잘 가고. 형님 잡을까? 아니야, 아니야. 그냥 땡겨주자. 그래, 쫓기고 있는 적 고통 없이 가라고. 고통 없이 끌려, 끌어줄게. 일로와, 일로와. 어, 고통스럽지? 빠르게 끝내줬다. 자자, 너는 <laughs> 너는 너는 할 말이 없네. 어, 할 말이 없다, 야. 공격해. 형이 세 대는 맞아주고 시작할게. 잘 가고. 어, 이게 진이 원래 showdown 솔로에서는 정말 꿀인데 이 듀오에서는 그래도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로보 모드인 경우에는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반 showdown 말고 이 로보 showdown에서는 저 로봇한테 애들이 쫓기는 게 있어가지고 여차하면 이제 체력이 적은 적을 땡겨가지고 그냥 잡아버릴 수가 있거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야, 오케이, 좋았어. 쌈 싸먹기 좋았고. 이 제가 지금 이 진의 트로피가 낮긴 하지만 우리 팀 그 하울님의 트로피가 높기 때문에 이 높은 쪽으로 매칭이 돼요, 무조건. 그래서 상대방 만나는 적들은 오백 점대 애들이 지금 만날 겁니다. 자, 때려주고 때려주고. 자, 궁극기 모았어요. 궁극기만 모으면 돼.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파이퍼 땡겨주고 잘 가고 붙어주면서 나이스. 야, 나 죽냐? 나 죽냐? 아! 아, 이건 못 피한다. 이건 못 피해. 야, 기대한다, 기대한다. 레온 죽으면 안 돼요. 아, 이거 파이퍼 괜히 땡겼나? 근데 파이퍼 잡긴 했는데 파이퍼 조심해야 돼요. 파이퍼가 짜증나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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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때려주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맞췄어. 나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어, 이 궁 쓰고 갈라고? 갈라고? 잠시만. 나 궁 있는데? 띠용 하면서 땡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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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야, 근데 내가 이거, 어, 다행이다. 파워큐브가 없어가지고 너무 오래 걸렸어. 오케이, 밑에는 레온이 정리했고, 파워큐브만 있었어도 땡겨주고 띠용 하면서. 야, 뭐야, 실화야? 두 대 맞고 죽었는데? 와, 진짜. 야, 장난 아니다. 스파이크 엄청 세죠? 응, 잘 가고 파이퍼. 자, 마지막 한 명 어디 있지 지금? 한 명이 안 보이는데. 자, 그냥 보스 치겠습니다. 보스. 아, 저기 있네. 야, 순식간에 녹죠. 지금 레온이 세가지고. 자, 간다, 간다, 간다. 아, 궁이 빨리 돼야 되는데. 톡톡 쳐주면서. 자, 우리 형님 간다, 형님 간다. 좋았고. 응, 우리한테 잘 오고 배달 잘 왔고. 땡겨줄게. 어? 힘들지? 바로 끝나버리죠. 오우, 시작하자마자 두 개. 좋았고. 아, 근데 이게 진이, 아, 잠시만. 아, 반칙 아니냐 이거? 아, 야, 나 혼잔데? 한 대만 더. 나이스 샷. 어, 잠시만. 아, 이 자식 이길 것 같은데 내가? 아우, 져버렸고. 아유, 큰일 났네. 야, 레온 형님 빨리 도와줘. 이거 안 되냐 이거? 아, 못 잡겠다, 못 잡겠다. 이거 잡기는 힘들 것 같고. 자, 일단 상자 두 개를 안 뺏기는 게 중요해요. 아이, 잠시만. 야, 이거 잠시만. 어떡하냐 이거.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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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대, 두 대, 세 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아이, 궁 써요 그냥. 짜증나 씨. 오케이, 궁 썼고. 자, 발리 밑에 있어, 발리. 오야야, 형님 온다, 형님 온다. 나한테, 오케이, 나한테 안 오고 발리한테 가고. 좋다. 저 큐브 하나 먹고 오고. 좋았죠? 자, 발리한테 가는 거 기분 너무 좋고. 발리 정신 못 차리죠?
어리둥절 할 거야. 자, 이렇게 툭툭 쳐주면서. 어, 야, 이 형님 나한테 오는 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잠시만. 야, 이거 나한테는 오지 말지. 나는 좀 아니지. 오케이, 좋았어. 어, 네, 큐브 셔틀 좋았고. 자, 한 대만 툭 치고 궁게이지 모으겠습니다. 오케이, 궁게이지 모았죠, 이제. 어, 진은 도대체 어느 나라 언어를 쓰는 거지? 이게 무슨 소린지 모르겠네. 자, 궁 있어요. 궁 잘 땡겨야 돼, 잘. 오케이, 저기 있고 땡겨주고 일로와. <laughs> 야, 아저씨가 숨어있으면 뭐, 어, 살릴 줄 알았어? 자, 바로 잡아버리죠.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손맛이 있어, 손맛이. 자, 공격해주면서 궁게이지 모아주고. 잡을 생각은 없어요. 그냥 궁게이지만 모아주면서
가지마 가지마
땡겨주고, 이 자식아. 바로. 야, 저 못 잡냐? 야, 양념 다 해놨는데? 야, 야, 잠시만. 야, 이거 양념 다 해놨는데. 그렇지, 이거 잡아야지. 야, 근데 이거 열네 개 대 열다섯 개인데? 이거 잘해야 돼. 이거 아직 몰라요. 반반 싸움입니다. 자, 조심해야 돼. 집중, 집중. 오케이, 보스! <laughs> 보스 니타 옆에서 나오는 거 실화? 야, 얘 뭐야? 끝났죠? 역시 형님은 우리 편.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형님. 이 진은 궁극기를 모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궁극기가 없으면 사실상 킬 따기가 너무 힘든데, 궁극기만 있으면 거의 성공만 시켰다 하면은 필킬이거든요. 왜냐면 우리 팀도 있어가지고 순간적으로 이 대 일로 싸울 수가 있어요. 개이득입니다, 진짜. 자, 자, 궁게이지, 궁게이지. 어차피 못 잡아요. 데미지가 약해서 어차피 못 잡고. 오, 럭키 좋았고. 자, 저거 먹으면 네 개까지 되고. 자, 궁게이지 모아주는데 일단 초점을 맞춰서 계속 평타 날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멀리 멀리 이런 식으로 짤짤이 날려주면서 궁게이지 은근히 쏠쏠하게 쌓이죠? 좋았고. 지금 진도 신나서 이상한 소리 내죠? 자, 자, 좋았어. 궁 나이스. 야, 이거 끌려올 때 벽까지 부셔지면서 끌려와가지고 개꿀이네. 아, 이거 끌려갈 때 무지 아프겠다 진짜. 자, 궁게이지 다시 모아주면서, 아, 위에 프랭크 이렇게 잡았고, 프랭크 궁게이지 셔틀 좋았고. 형님 나오는 소리 들리죠? 어, 상대방 나오죠? 크로우 뭐야 이 까마귀. 파워큐브도 없는 까마귀 뭐죠? 나약하죠? 바로 도망가버리고. 자, 궁게이지만 모아줘봐. 어? 궁게이지 모아지는 순간 프랭크 너 땡겨준다 형이. 자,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아, 잠시만. 우리 팀이 레온이 지금 위험한 것 같아서, 그쵸? 우리 팀 레온이 궁 쓴 걸 보고 제가 달리던 거 멈췄어요. 야, 이 세 개 개꿀. 자, 자, 가자. 아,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 나약해, 나약해. 큐브 셔틀이야, 큐브 셔틀. 그렇지. 순식간에 체력 봐. 일로와, 일로와. 어디서 공격하려고. 피해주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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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야, 어디서 탐내. 어, 기회주의자 같은 놈아. 바로 궁으로 응징해버렸죠? 자, 까마귀 잘 가고.
어, 얘네들은 왜 이렇게 나약해? 나약해, 나약. 나약 그 자체. 잘 가고, 자살 좋았고. 자, 가장 가까운 큐브부터 먹어주고. 진이 애긴가, 애기? 애기가 옹알이 하는 소리가 <laughs> 들리는데 모르겠네. 언어가 다른 건지 아니면은 애기 옹알이인 건지. 자, 툭툭 쳐주면서 궁게이지 마찬가지로 모아줍니다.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야, 큰일 나는데 이거. 야, 분리되면 안 되는데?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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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래로 내려와. 아, 잠시만요. 큰일 났다 이거. 아래 저 있는 곳으로 내려오라고 뺑글뺑글 돈 거지 티밍한 거 아니에요, 절대. 우리 팀한테 신호 보낸 겁니다. 자, 때려주고. 아, 이거 우리 팀 도와주러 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살 수 있냐? 아, 이게 뭉쳐도 지금 힘든데. 어우, 잡았어. 그 와중에 한 명. 어, 야, 형님 나온다, 형님 나온다. 오케이, 일단 잡았고. 아, 야, 형님 나한테 오면 안 되지. 저리가. 야, 잠시만, 이거 이거 토스할 사람 없나 이거 지금? <laughs> 야, 나한테 쫓아오는 거야 왜? 아, 잡아버릴까 그냥? 일로 와봐. 아, 이거 한 명 없냐 이거? 아, 우리 팀 나오면 이거 잡아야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지금. 도망가기 애매하고. 땡겨주고 이 자식아 일로 와봐. 마미손이다 이 자식아. 좋았고. 아, 근데 우리 팀 지금 파워큐브가 없어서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야 이거. 아우, 야, 어우, 야, 깜짝이야. 죽을 뻔했다 이거. 좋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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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 나 죽겠다. 나, 나 죽는다. 나. 내가 죽는다. 내가. 야, 궁 쓴다. 궁, 궁, 최후의 궁. 야, 지렸다. 죽는 순간에 궁 써가지고 그래도 이 등 했어요. 진짜 할 수 있는 최선의 판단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진으로 듀오 showdown 돌리는 거 보여드렸는데 괜찮습니다. 이 궁만 잘 맞춘다면은 굉장히 괜찮은 조합이에요. 하지만 궁 못 맞추면 정말 쓸모가 없습니다. 궁 꼭 맞추시길 바랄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